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소식 준비했습니다. 요즘 미세먼지로 인해 파란 하늘을 보기 어려우실 텐데요. 이에 서울특별시가 시민들과 함께 미세먼지 정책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국내 최대 규모의 시민 원탁회의를 엽니다. 오는 27일 광화문 광장에서 김제동의 사회로 시민과 관계자 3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서울형 대기질 개선 정책을 만들 계획입니다. 또 2014년 전국 최초로 공익제보자를 보호하고 돕는 공익제보 지정 상담 변호사 제도를 도입했는데요. 현재는 변호사가 10명까지 확대되어 제보자들의 사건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서울에서 전합니다.
네, 요즘 정말 파란 하늘을 볼 수 있는 날이 손에 꼽을 정도죠. 연일 하늘을 희뿌옇게 물들이고 있는 주범은 바로 미세먼지입니다. 미세먼지 문제에 대한 근본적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인데요. 우리 시는 시민들과 함께 미세먼지 정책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국내 최대 규모의 시민 원탁회의를 엽니다. 오는 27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7시까지 광화문 광장에서 시민과 관계자 3,000명이 참여하는 미세먼지 시민대토론회가 김제동의 사회로 진행됩니다. 10명 단위로 된 300개의 원탁에서 총 3,000명의 시민들이 모두 함께 미세먼지 대책에 대한 의견을 자유롭게 나누고 서울형 대기질 개선 정책을 만들 계획인데요. 미세먼지 해결에 관심이 있는 시민이라면 성별과 연령, 지역, 직업에 상관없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참가를 원하는 시민은 서울시 홈페이지를 통해 간단한 인적사항을 입력하고 신청하면 됩니다. 네, 5월 25일 목요일까지 참가 시민들과 함께 행사 진행 도우미도 모집하고 있는데요. 요즘 최대 관심사인 미세먼지 문제 해결 정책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공익제보자, 특히 내부 고발자들은 신분 노출을 가장 염려하죠. 우리 시는 공익제보 안심 변호사 제도로 공익제보자들이 겪는 두려움과 문제를 해결해 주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죠. 우리 시는 2014년에 전국 최초로 공익제보 지정상담 변호사 제도를 운영했는데요. 2016년 8월 시민들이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명칭을 안심 변호사로 바꾸며 위촉 인원도 5명에서 10명으로 확대했습니다.
현재 공익제보 안심 변호사는 반부패, 소비자, 복지, 환경 분야 등 시민단체로부터 추천받은 10명의 변호사로 구성돼 있는데 이 안심 변호사들은 공익제보자들이 고민하고 있는 사건을 상담하고 익명 유지가 필요한 제보자에 대해서는 대신 신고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정말 증거를 가지고 내부에서 이 문제를 충분히 고민하신 분들이 이 제도를 이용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오히려 변호사들이 사건을 정리를 하고 증거를 정리해서 제보를 하니까 실제 제보를 받은 그 기구에서도 그러한 비리들을 조사하는데 좀 더 수월하게 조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서울시가 채택한 이 제도가 충분히 그 의미를 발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익제보를 고민 중인 분들은 서울시 홈페이지에 공개된 안심 변호사의 개인 이메일 등으로 상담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안심 변호사 개칭과 확대 재편 후 양질의 대리 신고가 대폭 증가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